간다? 한 대, 한 대, 정통 한 대.
봐봐, 안 돼.
한 대 더?
법사 안 돼. 법사 정수. 법사 안 돼. 너 법사 필, 법사 필. 법사 필, 법사 필.
할만해.
빠진다.
어, 한 대. 너? 어.
이거 쭉 들어가 봐. 들어가 봐. 그냥 들어가 봐.
그거 한다, 그거 한다.
그렇게 하려 한다.
음.
나 밀게. 나와봐, 나와, 나와, 나와. 나 밀어줄게.
음, 어. 어, 깜짝아. 잡아, 잡아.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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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커, 바닥, 커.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목부터, 목부터 잡자. 목부터 잡자.
아, 옥타.
목부터.
나, 나, 나 누가 때리는 거야?
어어어? 석궁병, 석궁병.
아닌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법사. 아,
아니야, 원하도 아니야. 그 팀이야.
에, 법사가 계속 뒤에서 때리길래 나는 조연님인 줄 알았어.
내가 하나님 왜 때려요, 내가. 그냥 때려, 가, 가. 아, 뛰면서 때리니까. 그래, 그렇게 하라고.
하나 더.
어나도 왔다. 아.
내 수수키 타고 왔다. 아니야. 쟤 봐봐, 봐봐.
자, 하나 더요. 아예 하나 더.
어나도, 어나도, 아예 어나도 다 잡았어. 어? 아닌가?
봐봐, 언제 잡았어? 봐봐, 언제 잡았어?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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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나도 아니야.
봐봐, 안 돼?
아니, 이거 그냥 성역, 성역 해- 해버리시지, 그냥. 한호님.
성역, 그러니까 성역 땡기다 죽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법사 지팡이가 이그나이트 써가지고 하더라고요.
왼쪽에 숨어 있었어. 아까.
그러니까 나는,
아니, 아까 그, 종우, 너, 아.
나, 나는 우리 팀 다 붙어 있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죽는 게 조금 예, 이상하더라고.
아니면 종우야, 니 가서 살려, 그냥 빨리, 그냥. 하나 실자 죽었고.
기다려봐, 내 앞에 있어.
그렇지. 어, 아, 아니, 하지 왜. 나이스.
피 반.
어이구.
어?
그렇지. 빼면서? 그렇지. 해봐, 해봐, 해봐.
왜 있어?
나이스. 나이스. 좋다, 아주 좋다. 좋다, 아주 좋아.
응?
까비.
뭐야? 어?
어? 어?
어?
아.
어?
와.
아, 데몬 제가 잡을게요. 그 봐주세요. 오는 거.
왔어 왔어 왔어. 백 백.
내 민다. 야, 문 닫을게요. 펜타까지. 나 이거 은신 한 번만.
뭐야, 그게 안 맞아?
아, 내가 일로 쭉 빠지면 되겠다.
응.
쟤네 보일 때 또 로고 안 보였네? 한 명이 또 안 보였네?
왔어요?
응, 열두 시 밀었어 쟤네. 근데 쟤네 버스커 다시 끌렸을걸?
응.
다시 가보자.
조심, 조심.
오이씨.
쟤네 일 분 열었다. 일 분 닫아. 이거 우리 둘 은신 한 번씩 줘야 돼. 은신, 은신 줘요 빨리.
응?
은신 없어요? 나도.
문 열었다.
칼찌인가 한 명? 한 명 칼찌인 것 같아. 쟤, 얘네들은 칼찌다.
음.
열한 시에 켄타 있다? 켄타랑 버스커?
뭐 켄타, 뭐야, 뭐야, 켄타 뭐야, 이거?
어, 얼마 안 돼.
말해줘야지.
켄타 버스커 열한 시 있다 말해줬는데.
아니, 열, 켄타 있다고 했지. 모르잖아, 이거 안지.
켄타 버스커 다 들어왔어?
어, 다 들어왔지.
야, 문 열었다. 아, 개오반데 이거?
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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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이고. 법사한대, 법사한대, 법사한대.
아 유치야.
확인 확인.
법사한대, 법사한대. 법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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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커.
아, 없었고 없었고 없었고. 바바리 바바리 뒤 바바리 뒤 바바.
나와, 나와, 아니, 나와, 나와, 나와. 어, 알아, 알아.
바바리 일 층 바바리 일 층.
응, 하게, 하게. 야, 나와, 너, 너 나와, 너 나와.
봐봐 나봤다.
어, 바.
봐봐 한 대. 봐봐 두 대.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바바 바바리 쪽 바바리 쪽.
어록이야? 저 한방 어록. 오케이 오케이. 쟤네 다 보스방 쪽이야. 쟤 두 명 다 보스방 쪽이야. 야 우리 야, 알아서 하면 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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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거 해봐.
다시 다시 열두 시로 가요. 다시 한 열한 시로 가. 열한 시 열한 시로 가. 그냥 열한 시로 가.
저 끌렸는데?
어.
어떻게 했어요? 오른이 어떻게 했어요? 브리핑 브리핑 브리핑.
너는 열한 시로 가. 열한 시로 가.
네, 좀 뺐는데 켄타 때문에 못 가는 중.
열한 시. 아니 그러니까 열한 시로 가. 열한 시로 가. 열한 시로 가. 막아줄게. 열한 시로 뛰어.
커 커 커 커 커 커 오라커 오라커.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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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법사커.
아, 이 새끼는 뭐 자기 적인지도 몰라 걔는.
아, 내가 잡을게, 저거 가골.
아이씨.
가골 내가 잡을게. 씨, 아, 안 되겠다.
잡아야지. 씨발 니가 잡아줘야지. 우리 이거 지금 하고 있는데.
바바 살아있어요?
예, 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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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어, 봐봐, 살아있어. 봐봐, 살아있어.
밥 어디 있어요?
봐봐, 보스방 쪽, 보스방 쪽.
뒤에 뒤에 로그 뒤에 로그.
나 로고, 나 로고, 나 로고.
아, 하긴. 아, 좆됐다 이거.
일단, 일단 열한 시로 가자, 우리 진짜.
야야 열한 시 그 열한 시 가자 이거. 문 닫을 준비? 어. 한번 앉아야 돼. 한번 앉아야 돼.
자, 잡, 앉아, 앉아봐. 제가 잡을게.
응.
우리 이쪽인데? 파이터. 쟤 바든지 워록인지 모르, 로고인지 모르겠어.
바드
네.
로고, 로고, 로고.
파이터 로그 같기도 하고. 어.
바드 한 대 맞았어요.
아,
에?
파이터.
한 대 더.
하게 하게 하게.
내가 잡을게.
별로 안 아프네?
어 쏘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한 대.
뒤에, 뒤에 목 한 마리 있긴 한데, 잡아.
바드 두 대.
제 레이지랑 스핀 다 떴다. 잡아.
계속 맞는 중.
하게 하게 하게. 아, 평타한데.
독 빠졌어요, 쟤.
얘 얘 다 개피야 다 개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홉 시. 보임?
여기 오른쪽에. 한번 죽었다, 한번 죽었다.
이렇게 한 명 준 거야. 나 반대편으로 갈게.
아, 오케이.
죽었다 쟤도. 이러면
누구 죽었어요?
기다려봐. 오, 조심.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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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잡았어, 잡았어.
컷 컷 컷 잡았어.
어, 아무것도 안 하는 거 봐.
얘가 받은가? 나 로고 봐야 되는데?
딴딴딴딴딴. 오!
앞에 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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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고. 앞에.
아, 나와, 아니, 나와. 왜 그러고 있어.
컷, 컷, 컷.
다시 올라.
<laughs> 자, 잡았어, 잡았어.
끝이에요?
네.
오케이.
바드. 그 뭐다, 슈스펠 바드고.
응. 응. 그 앞에 봐줄 수 있나? 나 못 아파 한번 할게. 그냥 그 오고 있어?
못 봐줘요. 밀고 들어와요, 얘네.
말해줘.
네, 밀고 들어와요.
아 미친데? 돌겠네.
장차?
쟤 엄청 느리긴 해.
장차한다. 장차 한 대 더. 장차 한 번 더 더.
이거 이제 그거 해보세요. 그냥 그냥 모닥불 해봐.
알았어, 나 하고, 아, 하고 있을게, 하고 있어요. 모사빠 할게.
어, 나랑 모르게 막아볼게.
음.
왼쪽에서 오는 건 봐봐. 어, 근데 왼쪽으로 갔나 쟤네들?
한 대? 파이터 한 대?
오케이
쟤네 그,
파이터 두 대? 파이터 세 대?
오케이 오케이.
나 못해줘. 나 이거 한번 앉아야 돼.
파이터 아, second wind second wind.
어. 그래서 진입했다. 얘네 진입했다. 파이터 컷 파이터 컷.
어, 바, 바드, 법사 컷, 아, 로그 컷, 로그 컷.
로고 확인. 라스트 로고 법사 로고.
바드 바드 개피에요. 바드 개피.
어, 그냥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둘이 둘이 힐해봐 힐해봐.
응, 해라고 있어, 해라고 있어.
죽었어 죽었어 죽였어 죽였어.
봤어? 아, 이거.
여기 사람? 사람?
어, 확인 확인.
사각방.
조심, 조심, 조심.
방금 레인저다. 얘네 무장이다.
아야.
내 무장을 어디 있어요?
조심, 조심.
우리 지금 법사방.
나 사각방, 나 사각방.
어, 뒤 돌았다 니마. 뒤 뒤 뒤 뒤.
온다 온다 양 사이드.
문 열어봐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봐야 되는데. 일로 문 열게 내가.
어, 나 가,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된다고?
어. 아니,
우리
와요 와요
니, 님들,
멀었는데?
그럼.
어, 어, 님들 어떻게 돼 있는데 지금? 해도 돼? 해도 되는 거냐?
나 지금
우리 우리 바로 앞까지 왔어. 올 거면 지금 빨리 와야 돼요.
어, 갈게. 고고고고 간다. 앞에, 나 앞에.
바바리안 빠진다.
한 대, 정통 한 대.
어, 그 옆에 나오는 거 나야? 봐봐 나야 봐도 나야 봐도 나야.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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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한 턴 돌렸어요 저도. 다시 갈게요.
아, 확인.
어, 그렇게 다 사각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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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 바바리안.
아,
얘네 오른쪽으로 빠진다.
사각방 못 들어왔어 얘.
아, 확인. 우리 팀. 아, 확인.
어, 바다 구독한데?
정통 한 대.
레인저 안돼 레인저 안돼. 레인저 필 레인저 필.
어, 어.
한국 레인저 아니네. 나 이거 미라방 쪽으로 갈게.
한 대, 두 대, 세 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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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이거 뭐야, 법사.
어딨어?
아, 너 뭐야? 왜 너 어디로 왔어, 너?
나 나 나 바바라 일 대일 중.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사각방 사각방.
아, 봐봐 빠르게 정리 도와드릴게요.
미라방?
봐봐.
아, 렉, 씨발.
잠시만.
아, 씨발, 렉, 진짜.
한방 오락이거든요? 한번 해보실? 제가 스프린트 봐봐요.
아, 내리, 내리, 내리.
나 지금 못 들어가.
한 대,
이제 들어갈 수 있어.
어.
두 대.
오케이 오케이.
너야? 어, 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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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어, 나고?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장착, 장착.
어.
장착.
저 봐, 봐주실 수 있나요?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컷, 컷, 컷.
개피예요. 워록도 개피야.
오,
얼음 문 닫았다.
워록 세 대 맞았어.
이거 나야.
일단 바, 뭐야? 한 명 남았다.
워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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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러커.
그 워러컨. 아, 오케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두 명밖에 안 보이긴 해요 지금. 저 좀 멀어요. 저 안 넘어갔어. 혼자 해보세요. 클레까지. 클레 스킬 있는 것 같고요.
오 씨발 문 열어줘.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문 열 것 같은데? 기다려봐. 문 열었어.
오케이, 뭐야?
문 열었어.
어디야, 어디야? 아, 저기구나.
놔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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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아, 이제 쭉 나와봐.
와 씨발 <laughs> 존나 웃기네 얘네.
어 살았다. 클레가 체라 쓴다. 히드라라.
안돼.
저기 앉아야 돼요.
아 괜찮아, 저 혼자 하면 돼요.
음, 원.
쟤네 다 개피예요. 다 두 대씩 맞았어.
풀필 것 같은데? 못 들어가, 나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하나 컷. 한대 컷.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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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목 잡고 있다 한 명. 가운데. 헤이스 헤이스 발랐고.
음.
둘이 그쪽에서 진입해봐요.
네.
진입하라고요? 진입은 좀 힘들 것 같긴 하고.
안 될 것 같은데? 그, 거기서 한번 드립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
예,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저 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어갈게.
있어요 얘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그쪽 봐요, 다시 그쪽.
바바리 안 돼? 아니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아,
클레 안 돼? 바바리안 바바리 왼쪽에 있어. 클레 왼쪽 오른쪽.
어,
바다 오른쪽. 바다 안 돼.
음.
세 명 다 한 대씩.
봐봐 한 대.
오리 빠졌어. 미라방 쪽으로. 다시 들어갈 거야 이제.
문 닫았어요? 이쪽. 오른쪽 문 닫았어. 어. 나 그냥 오른쪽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나 왼쪽으로 와봐요. 나머지 내 앞에 아무도 안 보여. 거기 보이는 거 있어요?
여기 바드, 여기 앞에 바드.
바드 한 대. 바드 두 대. 문 닫았어요 얘네.
거기 어떻게 되냐?
하게 하게. 야, 봐봐 봐봐 봐봐. 내 지르고.
계속 이렇게 힐 다 뺄게요.
봐봐.
네, 어이구.
봐봐 쭉 들어온다.
음.
응, 들어왔어. 쭉 들어와 쭉 들어와.
네.
빼줬고.
바드 와요 바드.
아, 오케이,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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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드 컷. 이 새끼 이걸 다 밟으면서 오네?
<laughs>
미친놈이네 그냥.
가발에 내 쪽. 그 앞에.
아, 그래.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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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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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뒤에 뒤에 뒤에! 법사님 뒤에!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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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 쏘리 쏘리 잘못 걸었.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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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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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